쯤에서 이런 생각을 하는 부모님이 계실 겁니다. 우리 아이 기분 나쁠까봐, 감정을 무시하면 우리 아이가 상처받지는 않을까, 이런 걱정 당연합니다. 하지만 훈육이란 기분에 따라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기분과 상관없이 해야 할 일을 훈련시키는 과정입니다. 아이가 감정을 다스리는 연습을 해야 성인이 되어서도 책임감 있게 살아갈 수 있는 거죠. 지금부터는 이렇게 실천해 보세요. 삐짐 떼쓰기에는 반응보다는 무관심하자. 행동을 처음 배우는 단계에선 보상을 활용하되 익숙해지면 점차 줄이자. 아침은 완벽히 하려고 하지 말고 가장 중요한 순서만 진행하자. 집에서는 나이에 맞는 자율성을 적극 부여하자. 난폭한 행동엔 물리적인 제지보다 진정시킨 후 정리 대화를 시도하자. 외부 양육자와 기준을 공유하자. 위 6가지 실천 사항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훈육은 결국 사랑과 경계라는 두 바퀴가 함께 굴러가야 가능한 일입니다. 감정을 존중하되 행동에는 기준을 지키는 것. 이 균형이 아이의 자율성과 책임감을 길러주며 나중에는 부모가 개입하지 않아도 스스로 해내는 아이로 자라나게 만듭니다. 지금 조금은 낯설고 어렵게 느껴지실 수 있지만 부모가 일관된 기준을 가지고 아이를 대하는 순간부터 변화는 시작되는 겁니다.